만왕의 왕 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이 시간도 찬양과 경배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여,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모였든 간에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이 예배에 합당하지 못한 부분들을 다 내려놓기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시간에 우리 최경규 목사, 최경구 목사님을 초청하여서 이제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귀한 목사님의 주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의 심령 속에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먼저 인간의 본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기본을 갖출 수 있는 아버지의 인격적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만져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시간에 드려지는 예배가 아버지와 상관없는 예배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사람이 모이면은 사람의 생각과 감정대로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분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 마음으로 다스려질 수 있는 거듭난 심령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 주의 성령 이곳에 임재하셔서 각자의 심령 속에 임재하셔서 온전히 우리의 심령이 옥토와 같이 개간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 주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또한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여. 주여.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